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가족법인 우회 상속을 차단하겠다, 이렇게 좀 무서운 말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무사 김국현입니다. 최근에 세제 개편안이 발표가 됐습니다. 세금을 이렇게 바꾸겠다, 이런 이야기죠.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세금 좀 올리겠다, 증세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가족법인 많이 설립하고 많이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이 가족법인에 대해서 어떻게 세금이 바뀌는지 핵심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세금들은 다 제외하고 가족법인 부분만 딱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금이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한번 들어보시고요. 저랑 어떻게 관리하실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제 개편안 가족법인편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제가 총 4가지로 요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슈되는 한두 가지 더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법인세율이 인상이 됐죠. 이게 저희한테 가장 좀 중요한 이슈고요. 그리고 가족법인을 통한 우회 상속을 차단을 시켰고요. 세 번째는 특정법인 가족거래를 차단을 시켰습니다. 이 두 가지가 좀 어려운 이야기이긴 한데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배당소득세율 조정이 됐습니다. 저희한테는 좀 해당 사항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개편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 법인세가 아주 많이 늘죠. 법인세율을 올려서 한 4조 5천억 정도 세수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증권거래세가 올랐거든요. 한 2조 정도 더 거둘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상속세는 아주 약간 오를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게 상속세 개정해야 된다는 이야기 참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번 개편 안에는 상속세 이야기가 아예 없습니다. 상속세와 증여세 빨리 완화해 줘야 될 것 같은데 좀 안타깝습니다. 이 상속세라는 게 돌아가시면 세금이 발생하는 건데 개정되기 전에 돌아가시면 지금 높은 세율이 적용이 되잖아요. 좀 안타까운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빨리 개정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볼 게 법인세율 환원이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환원이라는 이야기가 이전 정권에서 법인세율을 약간 낮췄었는데 그거 다시 되돌리겠다, 이런 이야기고요. 저는 그냥 증세가 맞는 것 같습니다. 9%에서 10% 이렇게 다 1%씩 올랐죠. 예전에 언론에서는 요 최고세율 24%에서 25% 정도 올리겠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개편안을 보니까 모두 다 1%씩 다 올리겠다, 이렇게 발표가 됐더라고요. 1% 정도면 괜찮지 않겠어? 이렇게 생각이 되실 수 있는데 그렇진 않고요. 솔직히 10,000원, 10만원이라도 세금을 더 많이 낸다는 거는 좀 아깝긴 하잖아요. 벌기는 엄청 어려운데 세금 내는 건 또 한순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금액별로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금액별로 한번 보시면 1억 원일 때 개정 전에는 9%였는데 개정 후에 10%로 이렇게 바뀌었죠. 개정 전에는 900만 원 정도 내면 됐지만 개정 후에는 1000만 원을 내야 됩니다. 1년에 순이익이 1억만 되더라도 세액 차이가 100만 원이 증가합니다. 적진 않죠. 단계적으로 한번 보시면 2억 정도 됐을 때 1,800만 원 정도 세금 냈다면 2천만 원 세금 내야 되니까 200만 원이 또 증가가 됩니다.
순이익이 많을수록 세율도 올라가고 그 효과가 더 커질 겁니다. 그래서 5억을 한번 보시면 개정 전엔 7,500 정도 내던 거를 8,000 정도 내서 500만 원 증가하고 순이익 10억 정도 벌어들이면 약 1,000만 원 정도 세금을 더 내야 됩니다. 법인 중에는 순이익 10억 정도는 꽤 많거든요. 그런 법인들이 이제 1,000만 원은 세금 더 내야 됩니다. 사실 최근에 관세도 많이 올랐잖아요. 우리나라 안에서 법인세율도 오르고 해외 수출할 때 관세도 오르고 참 기업들한테는 빡빡해지긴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가족 법인들은 좀 대처를 해야 되겠죠. 대처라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비용 처리 더 할 수 있는지 다시 또 꼼꼼하게 살펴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법인에서 사용이 됐는데 개인으로 사용돼서 비용 처리 못하고 있진 않은지 이런 거 꼼꼼하게 더 살펴야 될 것 같고, 세액공제 부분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고용 관련해서 이제 세액공제가 꽤 좋거든요. 몇백만 원씩 줄일 수 있으니까 고용 한 명이라도 추가가 됐으면, 그리고 이번에 바뀐 게 유지를 하면 할수록 세금을 더 많이 깎아줍니다. 이런 거 더 활용을 많이 해야 되고, 연구소 설립하면 세액공제가 또 잘 되거든요. 여기에 추가해서 뭐 직무발명이라던가 이런 쪽도 같이 확인을 하고, 특허나 특히 창업 초반에는 벤처 같은 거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확인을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족법인으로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분들은 일정 요건이 있었죠. 부동산 임대업을 주업으로 하고 5인 미만이고 이런 소규모 법인의 경우에는 9%가 아니라 19%가 적용이 됐죠. 그러면 이제 개정이 되면 어떻게 되겠죠? 이게 그냥 20%로 적용이 되겠죠. 그래서 요 소규모 가족법인들은 20%가 적용이 될 거다. 이렇게 바뀔 것 같습니다. 같이 바뀌겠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가족법인 우회 상속을 차단하겠다. 이렇게 좀 무서운 말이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냐면요. 영리법인의 유증을 할 때 상속세 납세 의무자가 확대가 됐다. 좀 어려운 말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상속이 되면 보통 상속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상속받은 권리는 상속인들이 가져가거든요. 상속인은 누구냐면 일반적으로 배우자나 자녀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상속을 받거든요. 배우자는 1.5의 지분을 받고 자녀는 1을 받아서 이렇게 나누게 돼 있습니다. 이건 그냥 법정 지분이고 가족들이 원하는 대로 또 나눌 수는 있겠죠. 그래서 상속인들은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좀 특이하게 우리는 상속을 법인에 해줄 거야, 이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법인은 상속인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유증이란 걸 합니다. 유증은 뭐냐면 상속이 되기 전에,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전에, 죽기 전에 나는 요 상속인들한테도 상속을 하겠지만 요 법인에도 상속을 하겠다, 이렇게 유증이라는 걸 하는 겁니다. 유언을 남기는 거죠. 그러면 요 상속인한테도 상속이 되겠지만 유증에 따라서 법인에도 상속이 됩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법인의 주주들을 봤더니 주주는 또 배우자, 자녀 이렇게 또 구성이 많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런 경우도 있겠지만 다른 경우도 있겠죠. 다른 경우는 자녀법인으로 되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녀법인이라면 자녀 1하고 자녀의 배우자, 그 다음에 손자, 이렇게 주주가 구성이 되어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는 상속인 어떻게 되죠? 법인한테 상속을 하겠다, 유증을 하겠다. 그럼 이 법인이 상속을 받아서 상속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는데 좀 더 자세히 봤더니 주주가 자녀들과 자녀 배우자, 손자 이렇게 3명이 있었다. 이 사람들한테 다시 상속세를 매기게 됩니다. 상속을 했을 때 배우자나 자녀한테 갔어야 되는데 법인으로 갔더니 이 법인의 주주들이 상속을 받은 거와 똑같다. 그래서 그 주주를 봤더니 자녀가 받았다. 자녀는 상속인이었잖아요. 이 상속인 그대로 상속세를 내라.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됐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자녀의 배우자나 손자는 상속인이 아니어서 상속세 납부 의무가 없었거든요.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죽기 전에 이 법인의 상속을 하기로 유증을 했습니다. 유증을 남겼는데 유증했던 요 주식 주주들을 봤더니 자녀와 자녀 배우자, 손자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개정되기 전에는 요 주주 중에 요 자녀는 상속인이었으니까 상속세를 내라, 요렇게까지는 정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 더 보니까 요 배우자나 손자한테 상속세가 안 가잖아요. 요게 세금 차이가 좀 많이 난다. 이 사람들한테도 상속세를 매기겠다. 요렇게 개정이 된 겁니다. 좀 복잡하시죠? 다시 한번 보시면 영리법인에 유증할 때 상속세 납세 의무자가 확대가 됐다고 되어 있고 법인의 주주 중 상속인 이외의 자도 포함하겠다. 그래서 며느리, 사위, 손자 이런 사람들도 포함을 시키겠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이야기는 당연히 제가 알아서 관리하고 해석을 합니다. 실제로 어떻게 했었냐면요. 상속을 할 때 법인한테 유증을 시키고 이 법인 구성원 중에 배우자나 손자가 있다면 상속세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게 좀 막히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방법들은 이제 좀 제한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됐습니다. 좀 어려우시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또 계획 짜고 관리를 해드릴게요. 이런 게 있나 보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 보시면 특정법인 거래에 대한 증여세가 강화가 됐습니다. 이건 또 무슨 말일까요? 좀 어려운 이야기죠. 특정법인은 그냥 가족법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아니면 자녀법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어떻게 돼 있냐면 현재는 지배주주 등이 30% 이상 지분을 보유한 법인이 고저가 거래, 자산 무상 이전, 채무 면제, 저가 현물 출자를 하면 과세를 하겠다 이렇게 돼 있었는데 개정된 게 자본거래를 통한 이익의 분열을 추가를 했다. 이게 또 어려운 말이죠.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아버지 법인이 있고 자녀 법인에 이렇게 있습니다. 둘 다 법인이죠. 근데 부동산을 아주 싸게 넘겼다고 해볼게요. 부동산 100억짜리인데 10억에 넘겼습니다. 이 차익에 대해서 자녀, 여기 주주가 있겠죠. 주주는 자녀와 자녀 가족들로 되어 있을 겁니다. 이 사람들한테 이제 증여세를 매기겠다. 이제까지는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또 하나가 추가가 된 거죠. 개정이 된 게 현재까지는 이렇게 고저가 거래, 그러니까 비싼 거를 싸게 팔거나 요랬을 때나 아니면 현물출자 이런 과정에 과세를 하겠다는 건데 여기에 이제 자본거래가 이제 들어갔습니다. 자본거래가 뭐냐면 보통 이제 감자를 한다고 하거든요. 감자 같은 거나 소각을 할 때 이익이 갔으면 이것도 과세를 하겠다. 이거 이제 현물 출자할 때 이런 방법들을 많이 썼거든요. 이거 이제 못하게 하겠다. 사실은 이게 작년 개정사항에 들어왔다가 빠졌고 이번에 개정사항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 방법 안 쓰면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이제 가족법인한테 영향이 좀 많이 미치고요. 저희한테 법인세율이 가장 중요하긴 하겠죠. 그리고 참고 삼아 보시면 배당소득세가 개편이 됐습니다. 저희한테는 상관이 없는 게 자세히 보시면 고배당 상장법인으로부터 거주자가 받은 배당입니다. 저희는 다 가족법인이잖아요. 가족법인들끼리 주고받는 거니까 이전과 똑같습니다. 2천만 원까지는 15.4% 분리과세하고 더 좋은 게 뭐였죠? 건보료가 포함이 안 됐죠. 그래서 요거 이제 매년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좀 늘려주면 좋겠는데 이게 안 늘려줬더라고요. 요 2천만 원 너무 작잖아요. 몇 년 전에는 오히려 이게 4천만 원이었습니다. 한 10년 전인가 4천만 원이었는데 이걸 다시 2천만 원으로 내렸다가 이걸 다시 늘려주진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장 법인에 해당되는 거다, 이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 때문에 이제 주가에 좀 영향이 많이 있죠. 우리의 해결책은 뭐냐면요, 여전히 가족법인 아주 좋고요. 뭐 아쉽죠. 9%에서 10% 됐지만 저희도 대처해야 되죠. 비용 처리 더 많이 하고 세액공제 더 많이 받아서 세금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증여와 상속을 줄이는 거기 때문에 상속세 최고세율 50%잖아요. 법인세율 10%, 20% 거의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요 차이 세금 줄일 수 있습니다. 여전히 가족법인 좋고요. 좀 더 철저하게 관리하고 계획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족법인 고민하고 계시면 저한테 상담 요청해 주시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